자, 그럼 우리 형님께서 맡겨주신 거 합성 가볼 건데, 일단은 영웅카드 다 도전해서 혹시라도 전설 뜨면은, 근데 전설이 중복으로 떠야 돼. 우리 형이 장판이 9개거든요. 이 안에서 하나 떠야 됩니다. 이 안에서 중복이 나와서 우리 형님께서 중복이 있으면 신화도전을 한번 해달라고 하고요. 신화 1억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가기 전에 수호성 먼저 좀 해달라고 하는데, 수호성도 52개야. 와, 52개. 52개. 지금 우리 형님께서 가셔야 될 방향이, 아, 자, 고민된다. 과연 크리스터 위로 갈 것인가? 아니면 이 실로테 이걸 눈뽕을 갈 것인가? 일단 크리스터를 하고 계시니까 크리스터를 먼저 가볼게요. 크리스터 먼저. 자, 크리스터. 야, 이거를 아직도 못 들으셨네? 씨. 잠깐만. 자, 1번 가는 척하다 2번 가는 척하다 3번 가는 척하다 다시 1번 가는 척하다가 3번 가는 척하다가 다시 1번. 5분. 그렇죠? 속여야 돼. 속이는 거야. NC가 날 속이잖아. 리니지M이 날 속이잖아. 그럼 나도 속이는 거야. 어? 자, 크리스터 다시 근댐 가겠습니다. 근댐 좋지. 근댐 갑니다. 근댐 10%. 자, 8개. 자, 1번 가는 척 하다가 7번 가는 척 하다, 아니, 1번 가는 척 하다가 7번 가는 척 하다가 10번 가는 척 하다가 3번 가는 척 하다가 바로 4번이죠? 딱. 속여야 돼. 속여. 속여야 돼. 1번 가는 척 하다가 6번 가는 척 하다가 2번 가는 척 하다가 5번 가는 척 하다가 8번 딱. 어이씨. 자, 1번, 2번, 3번 하다가 6번. 어씨. 아, 왜 이래. 자, 여기서 1번, 5번, 2번. 가자. 마지막. 떠자. 아니, 너무 죄송하고요. 아, 의외로 1번일 수도 있다고? 아씨, 내가 속는 기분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어? 내가 속는 기분이야. 지금부터 메인 게임입니다. 지금부터 출발할 거고요. 와, 각성도 많이 하셨다. 각성도 잘하셨다, 우리 형. 자, 희귀부터 갑니다. 일반 고급 놔두겠습니다. 일반 901장, 고급 1304장, 희귀 190장, 영웅 28장, 전설 1장 이렇게 있는데 일반 고급 놔두고요. 자, 희귀부터 가겠습니다. 희귀를 10개씩 가볼게요. 첫 번째 갑니다. 영웅 변신 도전. 확률 몇 프로요? 12%입니다. 갑니다. 3, 2, 1. 우리 형님 오늘 한번 신화 뽑아보자. 자, 중복 없어요. 참 사람 마음이 참 중복 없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기분 좋은 게. 갑니다. 따닥 따닥. 두 개는 뜨겠지?
이씨. 자, 6개 갑니다. 6개. 20번 보상 받게. 죄송하고 형님. 아직 안 끝났어요. 지금부터 메인 게임입니다. 갑니다. 3, 2, 1, 가자. 중복 없어요. 설마 여기서 하나 뜨겠지. 자, 손 씻고 오겠습니다. 손 씻고 올게요. 한 번에 갑니다. 35장. 길이 한번 하고, 빨간불 하나 없애고, 한 번에 갑니다. 한 번에 갑니다. 일단 영웅 총 7번 도전. 저희 전설 하나 떠야 되는데 갑니다. 3, 35장 한 번에 도전. 2, 1, 영화성 갑니다. 세 페이지까지 있고요. 오픈해볼게요. 첫 페이지 오픈합니다. 과연 번개 몇 개? 아, 하나. 아, 이게 맞나? 그래도 4개는 떠야지. 갑니다. 다시 두 번째 페이지. 가자! 하나. 하나? 오, 중복 2개. 오케이, 중복. 일단 3장. 중복. 자, 여기서 2개 더. 2개 더. 하나. 차례 중복. 진짜 4개 나오네. 야, 진짜 확률대로 나오네. 이게 확률이구나. 어? 자, 더 남았고요. 보상 받고 가겠습니다. 진짜 확률이네. 8장 갑니다. 진짜 확률대로 나와. 3, 2, 1, 가자. 중복 없고요. 하나, 2개. 와, 조리야 여기서 잘 또. 2개. 마지막 7개. 마지막 한번 쳐야지. 야, 이런 게 안 치더라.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마지막 깔끔히. 한 번에 확정하고요. 9개. 형님, 이거 한 번에 갈까요? 몇 장씩 갈까요? 럭스 형님. 자, 우리 형님들 원하신 대로 세 번씩 가보도록 하고요. 일단 첫 번째는 우리 형님께서 리세마라로 정말 고생하신 경비병 창이랑 경비병 활만 넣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11% 첫 번째 도전입니다. 처음부터 일단은 전술 떠서 마음 편하게 신화도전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가보겠습니다. 3, 2, 1, 합성 가자. 야, 하나 중복이다. 이 와중에 하나 중복이다. 설마 중복이 전설로 나오진 않겠지? 갑니다. 첫 번째 딱! 화대 두 번째 딱! 오, 이거 많은데? 야, 나쁜 놈들. 자, 일단 보자. 전설 9개요. 드슬, 전 팬텀나이트, 경비병 활대장, 화딘의 영혼, 화대, 베리스, 암살장 아리아우프, 암흑용 아툰, 벨라 이렇게 나와야 돼요. 벨라. 야, 근데 저게 중복으로 나오냐. 두 번째 도전 가보겠습니다. 이거 빨간불 좀 없애고 갈게요. 두 번째 도전. 골고루. 두 번째 도전 갑니다. 3, 2, 1. 전설업 가자. 중복 없고요. 자, 첫 번째 눌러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딱! 전설업 가자. 있어. 드슬 하나만. 야, 자, 세 번째 딱. 많아. 번개. 그렇지. 제발 중복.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지. 다 있지. divine만 아니면 돼. 오케이. 두 번째 딱. 형님 바로 그냥 가시죠. 오케이. 쌍번개. <laughs> 우와, 쌍번개 좋았어. 좋았어. 아, 형님 오늘 해냈어. 이거 형님 멈추시죠. 이거 멈추자. 이거 남겨두는 게 맞아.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바로 신화를 가야 돼. 그게 정답이야. 그게 정답이야. 일단 1세대 두루가는 형님께서 컬렉이시고요. 그 전설 이제 그 드슬은 중복이야. 이건 컬렉. 이건 드슬은 그거. 형님 이거 영웅카드 남겨두는 게 맞습니다. 더 이상 쓰면 안 돼요. 오케이, 좋습니다. 사실 제 컨텐츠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걸 합성을 다 해서 내 컨텐츠를 뽑고 내 영상각을 만드는 게 먼저가 아니고요. 형님의 최고의 방향대로 해드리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우리 형님께서 신화를 도전해서 실패하면 1억을 남겨놔야 되니까 나머지 영웅카드 나중에 다 모아놨다 다시 합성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신화가 도전에 뜬다 하면은 다시 전설해서 나머지 도전을 해서 각성할 수 있게 만들어야지. 그렇게 한번 갈게요. <clears throat> 일단 이거 다 확정해 놓을게요. 자, 일단은 근데밀에 원데밀. 회복마방량 3%. 아, 좋아요. 이거밖에 안 올라간다고? 우리 형님의 신화도전 확률 11%고요. 어차피 전설 합성하는 거나 신화 합성하는 거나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형이 무조건 띄워드리고 싶습니다. TJ 쿠폰 1억 남다고 필요 없어요. 무조건 띄워드리고 싶어요. 가겠습니다. 3, 2, 1, 합성 가겠습니다. 외칩니다. 신업, 신업, 신업 가자.
아, 진짜. 또 나와도 하딘의 영혼이야. 또 나와도 하딘의 영혼이야. 형님 너무 죄송합니다. 띄워드리고 싶었는데, 오, 또 중복. 오, 그 와중에 중복이다. 아, 그 와중에 중복이다. 아, 다행이다. 아, 나 하딘의 영혼 나와갖고, 아, 망했네 라고 생각했는데 하딘의 영혼 그 와중에 중복입니다. 일단은 우리 형님 TJ 쿠폰 이력 일단은 만들어 드렸고요. 다시 한번 우리 TJ 쿠폰 얼마 안 남았습니다. 10월 15일 이후니까 그때 한번 도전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솔직히 저도 돌아갈 때 뜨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하딘의 영혼 나왔을 때 아씨 망했네 망했네 했는데 중복이네요. 다행히. 이대로 확정하시면 될 것 같고, 형님은 일단은 이거 그대로 놔두세요. 전설 각성도 하지 마시고요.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놔뒀다가 신화 도전 하시고, 그 다음에 신화 도전 당연히 성공하셔야겠지. 성공하시면 이제 이걸로 각성하시면 돼요. 네, 그럴 일은 없어야겠지만 실패하시면 한 번 더 도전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 형님의 소중하고 멋진 계정 저한테 보여주시고 이렇게 또 멋진 진로 상담 아니 합성까지 또 맡겨주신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TJ 쿠폰 때 꼭 형님 원하시는 거 나오시기를 신하변이시죠? 이루시길 제가 응원하고 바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